셋째 날 수요일 저녁 기도회 하겠습니다. 우리 찬양 함께 합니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그 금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세상 지식보다 귀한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능력의 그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아멘. 우리 조용히 하나님께 기도하며 셋째 날에도 부어주실 주님의 그 은혜를 기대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주님의 그 사랑이 오늘 우리 가운데.
아멘. 아멘. 오늘도 주님께서 부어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봅니다. 마태복음 18장 21절에서 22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 청년 제자교회 유효지 자매님께서 나오셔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께 메시지를 전해주겠습니다.
네. 제가 마태복음 18장 21절에서 22절 말씀을 준비하면서 옛날에 봤던 드라마 중 하나가 떠올랐었어요. 그 드라마에서 남자 주인공이 되게 복수를 하고 싶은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복수를 하고 싶은 사람이 자기의 친아버지 같던 좀 어르신도 죽이고 자기의 친형제 같던 사람도 좀 크게 다치게 하면서 맨 마지막에 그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왔었는데 그때 딱 그 주인공이 이 마태복음 18장 21절 22절을 생각하면서 7번이나 내가 이 사람을 이상 용서했던 것 같은데 또 용서해야 됩니까? 하면서 갈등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주님께서 그러라는 말씀, 마음을 좀 다시 가지고 그 남자를 죽이지 않고 다시 이렇게 좀 돌려보내주는 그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제가 좀 교회를 오래 다녔지만 이 말씀에 대해서 그 전까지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그 드라마의 장면을 보고 아, 우리 기독교인들한테는, 크리스천인 나에게는 용서가 어떤 의미가 되어야 되나 하는 고민을 좀 그때부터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말씀을 좀 생각하면서 용서의 사전적인 의미를 한번 찾아봤었는데요. 용서는 지은 죄나 잘못에 대하여 꾸짖거나 벌을 주지 않고 너그럽게 보아준다는 것이 용서의 사전적인 의미라고 합니다. 근데 <laughs> 저도 사회생활을 열심히 해보면서 그리고 좀 어떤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런 용서가 사전적인 의미처럼 잘 저에게 적용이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몇 년이 지난 후에도 그 일들이 가끔씩 생각날 때는 용서가 잘 되지 못하고 인간적인 저의 마음이 욱하고 나올 때도 많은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자신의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께 용서받고 또 자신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하는 그런 마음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셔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처럼, 그리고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이러한 용서의 마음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자리 잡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참 용서는 사람들에게 좀 실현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굉장히 많이 고민하던 때가 사실 작년 초 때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어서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굉장히 많이 묵상하고 제가 좀 기도해 보려고 노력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좀 용서가 되지 않고 그 사람한테 좀 어떤 식이든 저도 같이 복수해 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말씀을 보면서 7번 그리고 그 이상도 내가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 사람을 용서하고 그 사람이 정말 다시는 이런 죄를 저지르지 않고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는 기회가 있기를 기도해 줘야 된다고 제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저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진심으로 용서하는 것은 사실 좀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일주일 동안 묵상해 보면서 그 작년에 저를 좀 괴롭게 했던 사람이나 그 전에 좀 회사에서 저를 괴롭게 했던 사람들을 떠올려 봤을 때 사실 저조차도 좀 용서가 100% 되지 않은 마음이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종려주일을 맞이하면서 그리고 고난주일을 좀 지나오면서 예수님도 어떻게 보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자신을 비난했던 사람들 그리고 자신을 못 박았던 사람들을 용서하시기 정말 어려우셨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지 모르지만 제가 만약 예수님이었다면 죽는 그 순간까지도 아마 그 사람들이 용서하기 참 어려웠을 거라는 생각을 많이 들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 예수님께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믿고 예수님의 구원을 정말 믿는 사람들이라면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던 그 과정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한번 어쩌면 용서하기 힘든 그 사람을 그리고 용서하기 힘들었던 그 마음을 정말 주님께 용서해달라고 정말 베드로가 예수님께 주여 형제가 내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오리까 7번까지 하오리까 하고 묻는 베드로의 마음일지라도 정말 문자 그대로 70번, 490번 용서하라는 문자가 있지만 <laughs> 예수님께 정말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처럼 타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용서를 해달라는 그런 기도가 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말씀이 너무 짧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다른 성도분들이나 아니면 다른 분들은 더 깊은 묵상과 좋은 은혜를 받으셨을 거라고 믿고 기도로 오늘의 영상을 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8장 21절, 22절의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주님, 정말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까지 우리를 용서하여 주셨는데 우리는 정말 누구를 용서하기가 어렵고 우리의 마음을 평안하게 다스리기가 어렵습니다. 다만 주님, 정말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해주신 것처럼, 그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을 해주신 것처럼 정말 100% 우리의 마음이 그 마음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예수님을 따라 닮아가면서 정말 주님 앞에서 이 사람을 위한 진실된 기도를 할 수 있고 정말 그 용서하는 마음을 하게 해달라고, 가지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정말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에게 이런 용서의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면서 셋째 날 수요일에 고난주간 기도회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지 않으셨으면 우리는 구원받은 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용서해 주셨고 있는 모습 그대로 받으셨기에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모양으로는 주님께 갈 수 없으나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품어주셨기에, 그 안에 안으셨기에 우리는 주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용서받은 자가 되었기에 용서하는 자로 살기를 바라면서 오늘 함께 주님께 나아가며 기도하겠습니다.